아차산 내려와서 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잔치국수예요. 오뎅 들은 잔치국수. 내꺼, 엄마 거, 갈비만두, 싸온 사과하고 계란. 맛있겠죠? 엄마 맛있게 드세요. 잔치국수 오면 오뎅 여기요. 부산 오뎅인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부산 진짜 오뎅 같아요. 그래서 오뎅 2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만두가 갈비 만두인데 이 안에 갈비가 들어있어요. 맛있게 생겼죠? 갈비가 씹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 이 안에 들은 게 갈비예요. 맛있어요. 제가 만두 좋아하는데 여기 집 만두 맛있더라고요. 갈비만두, 국수. 여기 국수 엄청 쫄깃쫄깃해요. 일반 쌀국수가 아닌 것 같아요. 맛있겠죠? 국물도 맛있답니다. 안 짜고. 싸온 사과귤 먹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